삶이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마음은 무겁고 앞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은 자꾸만 멈춰섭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외부에서 해답을 찾으려 하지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거세도 뿌리가 깊은 나무는 쓰러지지 않는다. 삶의 바람이 얼마나 강하든 흔들리지 않는 힘은 결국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지키는 일이란 세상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는 자신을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고요함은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이 일어날 때, 감정이 흔들릴 때 그 흐름에 휘말리지 않고 바라보는 힘, 그것이 바로 마음의 고요함입니다. 화가 올라오면 억누르지 말고 말해 보십시오. 아, 지금 화가 일어나는구나. 불안이 가슴을 조일 때는 불안이 올라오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기만 해도 감정은 스스로 잔잔한 물결처럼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흐려질 때는 그 무엇도 바르게 볼 수 없다. 먼저 마음을 맑히면 가야 할 길은 저절로 드러난다. 힘들수록 우리는 조급해집니다. 답을 빨리 찾고 싶고 상처를 당장 치유하고 싶지만 해답은 언제나 고요한 마음 위에만 내려앉습니다. 마음이 흐릿할 때 내린 결정은 대부분 후회를 남기기 마련입니다. 오늘 하루 잠시 멈춰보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는 그 사이에서 흔들리던 마음이 조금씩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마음이 고요해지면 보이지 않던 길의 형태가 천천히 드러납니다. 문제의 실체도 감정의 무게도 당신을 잡아먹을 만큼 큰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삶을 지키는 이다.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대상은 상대도 상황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 흔들려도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는 마음, 그 마음을 되찾는 순간 삶의 무게는 반드시 가벼워지고 당신의 내면엔 더 깊고 단단한 평온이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공덕 쌓는 길입니다. 성불하세요.